자, 그리고 올 시즌을 앞두고도 사직 담장이 높아졌는데요. 이렇게 높아진 담장도 이대호 선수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한동희 선수가 그리고 오늘은 이대호 선수가 시즌 이 호 홈런을 폭발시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기는 물론 롯데가 이제 삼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승기는 잡았지만 추가 득점이 빨리 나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이대호 선수가 완벽하게 해줬습니다. 자, 아, 삼 득점 이후에 이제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에, 들어섰는데요. 지금 굉장히 느린 커브인데요. 이거는 완급 조절을 하려고 굉장히 어, 살살 던진 볼인데 이대호 선수가 어느 정도 예측을 했는지 정말 완벽하게 지금 왼쪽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 어, 치고도 본인이 굉장히 즐거워하는 약간의 그 몸동작이 지금 나오는 모습인데요. 이대호 선수가 아마 올 시즌은 본인한테 이제 마지막 시즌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프링 캠프 때도 좀 대화를 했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대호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열다섯 경기 중에 무안타가 네 경기밖에 없어요. 열한 경기를 계속해서 안타를 쳐주고 있고 지금 이제 올 시즌 타순을 보면요. 삼 번 한동희, 사 번 전준우, 오 번에 이대호.
이대호.
사실 오 번에 이대호는 좀 익숙치 않지만 이대호가 오 번에 가서 앞에 타자를 좀 받쳐주고 있다. 음. 이런 느낌이 들고 있는데 올 시즌에 한동희 선수가 많이 늘었는데요. 이대호 선수의 어느 정도 역할도 도움이 되지 않고 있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대호 선수 본인한테는 올 시즌이 기억에 남는 시즌으로 꼭 기억이 되기를 어, 바라, 아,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은퇴 시즌이어서 그런지 유독 이제 홈런 치고 나서 그 세리머니 할 때에도 좀 뭔가 느껴지는 게 남다르더라고요. 카메라 앞에서 원래 그렇게 세리머니를 크게 하지 않는데 뭐 홈런 두 개째긴 하지만 카메라를 좀 약간 의식하는 듯한 이렇게 그런 세리머니를 하는데 <laughs> 은퇴 어, 어떤, 어떤 아, 인터뷰 거부 안 하세요.
제가, 제가 좀 팁을 줬어요. 너무 인터뷰를 거부하지 말아라. 아, 가끔. 그러니까 편하게 해라.
<laughs> 아,
그러니까 거부가 아니라 방송사에서 오면은 편하게 해라. 왜냐하면 그래야 은퇴해도 방송 자료가 많이 남는다.
음,
이대호 선수가 이제 다 체득했어요, 이제.
아, 아 이제 체득하고 나중에 이제 미래도까지 딱 생각을 딱 해두고, 아, 예, 좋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이대호 선수 은퇴 시즌인데요. 또 앞으로 어떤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 나가게 될지 저희도 궁금해집니다.